페럿은 어둡고 구석진 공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주로 침대 밑이나 다른 구석진 곳으로 파고드는 습성이 있습니다. 집에는 페럿이 좋아할 만한 장소가 부족합니다. 심심한 페럿을 위해 뭔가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고객님 택배 왔어요. 겨울이가 맘에 들까 걱정이 됩니다. 성격 급한 고객님이 일단 몸부터 넣어봅니다. 새로운 제품이 마음에 드는지 들어가서 나오기 싫어합니다. 고객님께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알려줍니다. 고객님은 정신 차리고 제품에 이상이 없나 구석구석 살펴봅니다. 사용 방법을 조금씩 알려줘 봅니다. 고객님이 잘 이용해주니 마음이 뿌듯합니다. 하지만 사용 방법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갇혀버리네요. 왠지 모르지만 화를 냅니다. 의심 많은 고객님은 일단 물고 뜯어봅니다. 무한루프 놀이를 시켜줍니다. 그럼 곧잘 따라서 합니다. 설치는 침대 아래로 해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한번 설치해봅니다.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들어갔다 나오면 새로운 곳이니 어리둥절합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고객님은 썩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침대 아래에 고정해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님이 잘 이용하는지를 지켜봅니다.
기다란 터널을 지나면 완전 다른 곳으로 나오게 됩니다. 터널을 나온 페럿은 어리둥절해합니다.